본캐솔랭 마지막 상대는 타카밀 막판입니다. 제발 미션, 제발, 제발, 제발요. 진짜로 이기고 싶습니다. No death, no death. 좀 미션 정리하면 1kill 할 때마다 고스톱 해가지고 go하면 death하면 완전 무효되는 거고, 1kill 할 때마다 계속 go go 해가지고 no death로 끝나면은 그걸 다 받는 거지. 1kill당 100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귀찬님 미션은 kill당 몇 개였지?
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귀찬님 미션이 kill당 몇 개였죠? 용 뭐였죠? 용, 나 뭐라 그랬냐 아까? 바다불 바다바람 되지? 그냥 망했네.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그냥 무조건 안 뒤진다는 마인드로 합니다, 이 게임.
First Blood. Double kill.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간 정확히 말. 잡으러 갑니다. 이건 최고의 고통을 약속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망했죠? 아, 미션 걸리면 개빡겜 하는 편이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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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go. 저는 빠꾸 없습니다. 저 이번 판 스탑 안 합니다. 누나님한테 이미 미리 말했어요. 스탑 안 합니다. 미션 도전, 도전, 도전. 오케이. 뭘 다 부시냐. 어이? 절대 안 뒤지게 일단 미니언, 아니 뭐야, 와드 잘 박아두고. 일단 카밀한테는 뒤질 일 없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사일 조심해야 돼.
버르장머리하고.
사일 조심해야 돼. 아, 아니 내가 죽냐? 아니다. 맞냐 이게 왜. 슬로우 안 묻었죠?
아, 여길 빠뜨렸네.
잡았죠?
어딜 가시나?
학살 중입니다.
진짜 안 뒤진다는 마인드다 이거.
학살 중입니다.
자, 이건 돈이 걸렸기. 아, 깜짝이야, 씨부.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 어? 나 신경 지금 날카롭다고. 닥치고 있어, 제발. 아! 놀래키지 마, 진짜 공포게임도 아니고.
<laughs> 아니, 놀래키려 한 게 아니라 그냥 롤도 없었는데.
미친놈인가, 이거?
왜 그렇게 놀라?
닥쳐, 닥쳐. 하, 씨발, 깜짝이야. 아우.
아니, 내가 더 깜짝 놀라.
심장 떨어지겠네. 아니. 리얼 공포게임이야, 이거. 롱소드 살게요. 빡집중 중입니다. 이것도 고해요. 진짜 뒤지면 안 된다. 진짜 여기서 뒤지면 진짜 다 물거품 아니야, 이거. 절대 안 뒤져야 돼. 이거 빵데스에서 절대 이번 판 절대 안 뒤져야 돼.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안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Go go 다 go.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받아치는 거야? 어리석지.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야 돼요. 안전하게. 평소 같았으면 롱 소드를 샀겠지만 이 판은 뒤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판에 no death 걸린 게 몇 갠데 지금. 야, 진짜 no death 개 많이 걸렸어 진짜로. 이 판 이대로만 이겨도 1000개는 넘게 받아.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순 없지. 승리는 더 뛰어난 자의 몫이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네 저거. 집 끊을 줄 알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인내심이 바로 최선의 선물이야.
게임 터졌네.
왠지 이거 사일러스 올 것 같은데. 안전하게 합니다. 왔네, 씨불.
왔어, 왔어. 천천히, 천천히.
달려봤자 소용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없나?
기껏
저건 못 들어가겠다.
쉽게 빠져나갈
썰중
아, 쉣.
수 있을 것 같아?
아, 들어가고 싶다. <laughs> 아, 용은 다 틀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 미션 다 틀리네, 리얼. 근데 데스하면 끝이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으면 안 돼요, 진짜로. 저 기차님 미션도 데스하면 끝이에요. 나 무서워. 뭐 올 것 같아, 뒤에. 원래 같았으면 안 빼거든요? 그냥 뒤지더라도 그냥 하는데 나는 무서워. 지금. 심신미약 상태야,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약해.
끝났네.
더는 못 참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죽이고 싶다. 이거 죽여줘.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50개 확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쟤네 안 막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아기 빵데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 새끼들 왜 던지고 있어, 근데? 아이씨, 아, 절대 안 돼.
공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정산합시다. 형님들. 정산합시다. <clears throat>
아이, 아이.
정산 타임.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일단 바로님
치치와쾅님 별풍선 30개 감사와쾅.
503입니다.
WW.
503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30개. Thank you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바로님 2데스 2야 승리식 222개. 그리고 아까 총수, 아니 총수님이 아닌데 귀찬님이 아까 미션이 뭐더라? 킬 100, 어시 50. 그러면 500, 150, 650.
바로는 맛있다님 별풍선 222개 감사합니다.
아, 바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22개 감사합니다. 나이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멸망전이요? 멸망전 다음 멸망전에 나가요. <laughs> 저번에도 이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 650개고 그 다음에 누나님이 몇 개더라? 아까 고스톱 100개였나? 누나님 아까 고스톱 그 몇 개였죠? 100개였어요? 그러면 500개네요. <clears throat> 어시 포함이었나요?
<clears throat> 아, 바로님, 그래, 220 너무 감사합니다. 바로님. 고맙습니다. 바로님, 저번에 제가 퀵비 드리지 않았어요. 바로님한테. 퀵비 없으신가? 퀵비 왜 안 써요, 근데? 안 쓰시는 건가, 그냥? <laughs> 다 부시냐, 너? 어?
예.
지피님, 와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피곤해.
여튼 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나만 따라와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와, 누나만 따라와님.
유튜브 나왔다 왕.
아이고, 감사합니다. 500개. 나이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옆에서 리액션 보고 쪼개. 이거, 뭐야. 나가 있으라 했지, 내가. 어?
재밌다.
친구 지금, 체험 삶의 현장 이거 옆에서 직관하니까 재밌어.
재밌다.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로. 아, 오늘 기분 좋아 보인다고요? 막판 이겨서 기분 좋아요. 하지만 막판이었어. 그리고 미션이 되게 많이 걸려있던 판이라. 챌린저 가야죠. 챌린저 복귀해야죠, 다시. 아, 감사합니다. 누나만 따라님. 고맙습니다. 미션 걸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왜 친구 눈치를 보냐고요? 옆에서 개쪼개고 있으니까. 저러면서 개쪼개는데?
아, 직관 재밌네.
닥쳐, 닥쳐.
재밌네.
귀차님 거는 이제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딱 정상 끝나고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친구요? 친구 롤 지금 옆에 있는 친구는 롤 지금
플레이.
플레래요. 원래 다이아였는데 군대 갔다 와서 병따게 됐어. 아.
네.
<laughs> 플레들이 원래 잘 웃는다고요?
어, 잠깐만. 선생님 기분 나빠질라.
아, 저녁, 네, 맛있는 거 먹을게요. 제 미션 받은 걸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플레 다이아는 원래 잘 쪼갠다고요? 뭔 소리야 그게?
와, 그런 말도 처음 들어보는데.
일 보고 왔더만 늦었네. 아, 제가 요즘에 방송을 아침 좀 일찍 시작해가지고 저녁에 끄거든요. 멸망전 기간이라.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멸망전 끝나면 다시 밤부터 아침으로 다시 돌아갈까 생각 중이에요. 그때가 더 좋다는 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직은 못 간다. 아직은 못 간다. 정산이 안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귀차님 지금 일하시고 계신다 해서 잠깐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귀차님 미션 있었는데 킬당 500개, 아니 킬당 100개, 어시당 50개 해가지고 650개예요.
바로는 맛있다님 별풍선 55개 와과.
아이고, 잔풍으로 또 55개를 감사합니다, 바로님.
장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더워.
좀 이따가 게임한다고? 재밌겠구만. 롤 재밌겠구만. 네, 용은 하나도 못 맞췄어요. 네, 용 맞추는 게 살짝 아쉬워. 하나라도 맞추면 100개인데 또. 아쉬웠어. 용 미션은 살짝 아쉽고.
귀찮아쾅님 별풍선 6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기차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일이 바빠서 키키키으.
아이고, 아닙니다. 그러실 수도 있죠. 아, 아닙니다.
와기 자랑스럽다, 와기.
기차님. 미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랑스럽다.
아, 신난다. 감사합니다. 기차님 고맙습니다. 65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정산 끝났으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와, 바로, 바로 런치네.